다가오는 미래, 자동차에게 더 이상의 운전자는 필요 없다. 도로 위를 마치 내 집처럼 편안하게 누비는 자율주행 차량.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재미있는 상상이죠.
자율주행 차는 손 떼면 저절로 가는 차? 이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자율주행하면 편할 것 같아요.
자고 있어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잘 데려다 줄 것 같습니다.
대구에 자율주행 택시가 있어요?
자율주행 택시 대구에 있습니다. 어느덧 우리 곁으로 다가온 공상과학 속 미래의 모습. 대구를 달리는 자율주행 택시를 소개합니다. 대구 달성군의 한 대학교 캠퍼스. 이곳에는 경쟁이 치열한 자율주행 분야에서 꾸준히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 처음 창업하기 전에 2014년경부터 디지스트에서 연구 프로젝트로 레벨 2 수준의 자율주행 차량 연구를 했었고, 그걸 그냥 프로젝트로 끝내기는 아깝다 해서 2017년 10월에 회사를 창업하게 되었고요. 그 이후로 자율주행 기술 개발, 서비스 개발 이어오고 있는 자율주행 전문 기업입니다.
미래의 지능형 자동차에 대한 가능성을 바라보며 시작한 연구. 당시 자율주행 분야는 대기업과 국책연구소가 주도하던 영역이었는데요. 일반인들에게는 자율주행이란 단어가 겨우 알려지기 시작하던 시기. 호기롭게 출사표를 던진 작은 스타트업은 이제 대구 최초이자 중소기업 최초로 자율주행차 임시 운행 허가를 취득했습니다.
이제 여기 구간이 짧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격하게 치고 들어오는 차량이 또 없지 않을 거예요. 아마 다음에도 있을 거니까 그런 데 대비해서 가속하는 우리 좀 타이밍을 낮춘다던가 뭐 그런 식의 방법도 있을 것 같고.
또 2021년에는 대구시의 자율주행차 유상 운송 면허까지 취득하기 이르렀죠. 덕분에 자율주행 택시를 운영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터치 브레이크라고 가지고 이런 식으로 확 떨어져 가지고.
자율주행이란 사람의 조작 없이 스스로 운행되는 운행 시스템입니다. 크게 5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자율주행 택시는 현재 4단계입니다. 레벨 4는 운전자가 목적지를 지정하면 스스로 도로의 다양한 변수에 대항하여 주행이 가능한 단계입니다.
그러면 자율주행 택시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궁금증을 풀기 위해 직접 차량으로 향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 차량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이네요.
저희 회사 자율주행 차량은 일반 차량을 개조해서 자율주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일반 차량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붕 위에 보이시는 저 라이다 센서라고 하는데요. 저런 센서들과 카메라, 레이더들, 이런 센서를 추가해서 자율주행 차량이 주변 환경을 파악하고 장애물인지 내가 가도 되는 상황인지를 판단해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자율주행이 가능한 상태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자율주행 차량은 소형화에 집중을 해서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작게 만들어서 수납을 해두었기 때문에 일반 승객들이 탑승하셨을 때 승객석 공간이나 트렁크 공간 같은 것들을 다 활용할 수 있다. 그게 이제 저희가 내세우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의 정수가 숨겨진 트렁크. 매트를 들어올리자 자율주행차의 두뇌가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저희 자율주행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전지도라고 해서 안전에 취약한 지역들, 무단횡단 보행자가 많은 지역이라던가 GPS가 조금 약한 지역이라던가 하는 그런 정보들을 미리 지도상에 포함시켜서 자율주행 차량이 그에 대비해서 운행할 수 있도록 좀 더 안전에 신경을 써서 제작되어 있습니다.
지난해 1월부터 차도 위를 달리기 시작한 자율주행 택시. 첨단 산업단지이자 자율주행차 시범 운행지구인 달성군 테크노폴리스 일대에서 먼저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공단 지역부터 아파트 단지까지 다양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합니다.
자율주행에 대한 호기심이 있으신 분과 디지스트 학생들이 주로 이용을 하였고요. 대략 1년 동안 운행한 결과 월별 20명 정도 탑승하였습니다.
대중교통이 전무해서 불편을 겪고 있는 수성 알파시티. 2월 1일부터 이곳에서도 역시 자율주행 택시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저희 자율주행 서비스 노선은 대공원역과 수성 알파시티를 잇는 셔틀버스형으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이용하실 때에는 어플리케이션에서 예약을 통해서 정류장과 시간을 예약하시면 탑승하실 수 있고요. 대공원역에서 알파시티 내부까지, 그리고 알파시티 내부에서 대공원역까지 약 4.4km 구간을 자율주행으로 서비스 제공하고 있습니다.
총 4곳의 정류장을 하루 8번 운행 중인 자율주행 택시. 승객과 함께 실제 자율주행 택시에 탑승해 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런데 예상외로 기사님이 계십니다.
현행법상 운전자가 탑승한 경우에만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아이들이 갑자기 튀어나온다든지 하는 돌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안전교육을 받은 운전자가 탑승하고 있습니다.
승객을 싣고 출발하는 모습은 여느 택시와 같지만 운전자는 거들 뿐 아무런 조작 없이 스스로 도로 상황을 파악하며 운행을 이어나갑니다.
이 모니터에서 자율주행 시스템의 상태를 모두 보고 조작할 수 있는데요. 여기 상단 부분에서 자율주행 시스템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이제 여기에는 우리 차량 위치와 가야 될 방향, 그리고 라이다 센서라고 하는 것에서 이렇게 탐지한 장애물들이 빨간색 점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불특정 다수의 이제 시민들을 태우는 거기 때문에 더더욱 안전에 주의해서 매일 운행 전에 이렇게 자율주행 시스템을 점검하고 센서 상태를 점검하고, 그리고 도로, 저희 가야 할 경로가 괜찮은지 이런 것들 다 파악하면서 안전한 운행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손님을 맞이하는 자율주행 택시.
어서오세요.
정해진 경로를 따라 다시 한번 운행을 시작합니다. 어색한 긴장감도 잠시, 승객의 시선은 어느새 알아서 휙휙 움직이는 운전석 핸들로 향하는데요.
네. 와, 자기 혼자 코너가 돌아가네요.
네, 저희 운행 경로에 따라서 알아서 커브도 틀고 자율주행하고 있습니다.
운행하는 경로상에서 사람을 감지하면 즉시 일시정지. 똑똑하죠? 아직은 신기하기만 한 자율주행 택시. 하루빨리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타보기 전까지는 살짝 걱정도 되고 그랬었는데 막상 직접 타보고 나니까 정말 사람이 운전한 것처럼 잘 주행하고 다음에 다시 타보고 싶습니다.
저희 자율주행 서비스 건당 2,000원에 탑승하실 수 있고요. 2월 말까지는 무료 서비스 진행 중이니까 부담 없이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금은 노선 거리라던가 운영 시간이라던가 좀 제한돼 있는데 나중에는 대구미술관이나 대구 스타디움까지 확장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그리고 보다 더 자연스럽고 안전한 자율주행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어느새 현실로 다가온 자율주행 기술. 교통의 혁신을 목전에 둔 지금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선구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지 기대됩니다.